자, 선생님 수직선을 한번 그려볼게요. 수직선을 요렇게 그려봅니다. 자, 요렇게 그려보고요. 여기다가 선생님이 써볼게요. 자, 2, 3, 4, 5. 자, 수를 여기다가 써봤습니다. 루트 5는 어디에 있는지 알아요? 루트 5는, 자, 한번 볼게요. 루트 5는 루트 4보다는 커요. 그 다음에 뭐보다 작아요? 루트 9보다는 작잖아요. 2와 3 사이에 있어요. 2와 3 사이에 있으니까 루트 5는 어딘지 모르겠지만 여기에 루트 5가 있어요. 됐죠? 그 다음에 루트 19. 루트 19는 어디에 있습니까? 루트 25보다는 작고요. 루트 16보다는 커요. 4와 5 사이에 있어요. 4와 5 사이에 루트 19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사이에 있는 실수 x에 대해서 다음 중 옳은 것을 고르시오. 자, 요거 사이에 실수는 무수히 많겠죠. 그러니까 유한개다 틀렸습니다. 요 사이에 요 사이에 유리수도 몇 개 있을까요? 무한개 있겠지요. 요 사이에 유리수도 무한개, 무리수도 무한개. 그러니까 유리수 x의 개수는 유한개다, 얘도 틀렸고요. 요 사이에 무리수인 x도 무진장 많이 있어요. 설마 루트 6, 봐봐요. 설마 루트 6, 루트 7 이렇게 해가지고 루트 18 해가지고 13개 한 거 아니야? 한번 계산해볼까? 18에서 6을 뺀 다음에 더하기 1 그렇게 했네, 그쵸? 이것뿐만이 아니라 또 뭐 어디 있는지 선생님 한번 찾아볼까요? 루트 5하고 루트 6을 더한 다음에 2로 나눈 거. 그러면 루트 6이 여기 있다고 해봐요. 루트 5는 여기 있고 이건 어딨냐면 이게 중점이니까 여기 있겠죠. 또 중점 잡아도 되고 또 중점 잡아도 되고 무수히 많단 말이야. 제가 그래서 5번도 탈락, 무리수인 x도 계속 무한히 많습니다. 그럼 답은 2번하고 4번이 되겠네요. 자, 그럼 2번 한번 볼게요. 정수 x, 요 사이의 정수는 3하고 4 두 개입니다. 맞는 거고요. 자, 루트 3 더하기 2. 요 x가 루트 3 더하기 2를 대입하면 만족하는지 한번 봅시다. 루트 3은요, 어디와 어디 사이에 있어요? 1과 루트 4, 루트 4는 2죠. 요 사이에 있어요. 양변에 더하기 2를 해볼게요. 더하기 2를 하면 3이고요. 더하기 2를 하면 루트 3 더하기 2고요. 더하기 2를 하면 4예요.
얘가 x잖아요. 그쵸? 얘는요, 3과 4 사이에 있대. 요 사이에 어딘지 모르지만 루트 3 더하기 2가 있다는 거야. 당연히 요 사이에 있는 실수 x 맞죠? 이해됐습니까? X 자리에다가 이걸 대입을 하면 정말 요 사이에 있습니까? 있잖아요. 3과 4 사이에 있으니까. 자, 그래서 답은 2번과 4번이 되겠습니다.